이 수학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숫자를 보면 뇌에서는 공포를 느끼는 영역이 활성화됩니다. 이 공포 영역이 활성화되면 문제 해결을 담당하는 뇌의 영역이, 영역의 활동이 줄어듭니다. 수학 때문에 걱정하면 하면 뇌 활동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수학에 겁을 먹고 자신이 부족하다는 착각에 빠져 있던 아이들은 재능이 고정된 것이 아니고 뇌는 훈련하는 만큼 자란다는 것을 알게 되자 폭풍 성장을 해냈습니다. 만약 내가 지금 실력, 실력 발휘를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자신의 가능성에 대해 잘못된 믿음을 갖고 있기, 있기 때문일 수가 있습니다. 이 당신이 해낼 수 있는 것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큽니다. 이 잠재의식을 컨트롤해야 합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의 효과가 있습니다. 하버드 엠비에이는 농구 실력이 비슷한 학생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실험을 했, 했습니다. 이 첫 번째 그룹은 한 달 동안 자유투 연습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두 번째 그룹은 한 달 동안 매일 오후에 한 시간씩 자유투 연습을 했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매일 머릿속으로 한 시간씩 자유투 연습을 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고 자유투 테스트를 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은 그룹의 성공률은 삼십구 퍼센트고 삼십칠 퍼센트, 삼십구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두 번째 그룹은 삼십구 퍼센트에 사십이 퍼센트로 떨, 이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세 번째 그룹은 삼십구 퍼센트에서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삼 점 오 퍼센트로나 올랐습니다. 상상으로 한 연습, 연습이 실제, 실제로 한 연습보다 더 큰 성취를 가져온 것입니다. 한 연구진은 이미지 트레이닝 시, 시, 실제 훈련, 신체 훈련에 미치는 효과를 조사했습니다. 근력 강화를 위해 손가락 하나로 물체를 강하게 미는 상상을 하는 심리 훈련을 손가락, 물체를 손가락으로 강하게 미는 신체 훈련을 이 주 동안 매주 오 분씩 다섯 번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심리 훈련을 받은 집단은 근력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했고 신체 훈련을 받은 집단은 근력이 오십삼, 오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근육을 발달시키는 행위를 집중해서 조사하면 뇌의 그 신호를 통해 근육이 실제로 강화됩니다.
또 다른 연구진은, 연구진은 호텔 청소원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그들은 두 집단으로 나눈, 나눈 다음 한 집단에게만 청소가 건강한 삶을 위한 미 연방 무감이 추천하는 일이라는 정보를 주었습니다. 똑같은 일을 했지만 사 주 후 자신의 일에 건강에, 일이 건강에 좋다고 믿은 집단에서만 체중과 혈압, 체지방, 허리 빼기 엉덩이 비율, 체질량 지수가 모두 감소했습니다. 내 일이 건강에 좋다는 믿음이 실제 건강에 영향을 미친 것입니다. 이 피아니스트를 대상으로 한 연구도 있습니다. 전문 피아니스트에게 특정 곡을 익혀서 연주하라는 과제를 주었습니다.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상상만으로만 연주 연습을 했고 다른 한 그룹은 응? 실제 건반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그 심리, 결과 심리훈련을 한 집단과 실제로 연습을 한 집단 모두 완벽하게, 완벽하게 연주를 했습니다. 움직임이나 속도나 타이밍, 타이밍, 패턴 등에서 두 집단 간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어, 마이클 펠프스는 한 번의 올림픽 대회에서 금메달 여덟 개를 딴 최초의 선수입니다. 그 중에 일곱 개는 세계 신기록이고 한 개는 올림픽 신기록입니다. 펠프스는 위, 를 위대하게 만든 핵심 비결 중에 하나는 이미지 트레이닝입니다. 이 펠프스는 매일 밤 잠들기 전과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다시 자신이 가장 완벽하게 수영하는 장면을 생각했습니다. 그가 말하기를 가볍게 준비 운동을 하고 수영장에 뛰어든 다음에 팔과 다리를 힘차게 움직이고 팔다리의 동작이 물자, 물살을 만든다, 만들면서 수영장 끝 벽에 손을 대고 턴해서 되돌아온다. 이미 숨, 입이 숨을 쉴 때 입술에서 물방울이 뚝뚝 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를 끝나고 수영 모자를 벗을 때의 기분도 상상을 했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고 경기 장면을 처음부터 끝까지 사소한 것도 빠뜨리지 않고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마음속으로 토단위까지 정확하게 수영, 측정했습니다. 이 올림픽 경기 당일 수영을 시작하기도 전에 그는 이미 이미 상태였습니다. 경기장에 들어서서부터 수영장에 뛰어들고 수영을 하고 물에서 나와 승리의 환호성을 지를 때까지 모든 것이 계획대로 진행되었습니다. 세계 신기록은 수립하여, 수립하여 따내는 금메달은 승리로 가득 찬 그의 상상이 실제화된 것뿐이었습니다.
매일 해야 할 바로 그것이 있습니다. 이, 이 생각의 힘은 이처럼 강력합니다. 근대 심리학의 창시자인 윌리엄 제임스 하버드 대학 교수는 생각의 힘에 관한 많은 통찰을 남겼습니다. 이 첫 번째로 아무리 사소한 생각도 예외 없이 구조의 구조를 변환시켜서 흔적을 남긴다. 두 번째로 신뢰는 실제 사건을 만들어낸다. 세 번째는 상상하는 모든, 모든 것은 당신의 것이 될 수 있다. 네 번째로는 우리 세대의 가장 큰 발견은 인간이 태도를 바꿔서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이다. 다섯 번째는 인생이 실패하는 이유는 단 하나, 자기 자신에 대한 진정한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이다. 일곱 번째로 어? 생각을 바꾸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을 바꾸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 습관을 바꾸면 그러면 성격이 바뀌고 성격을 바꾸면 인격이 바뀌고 인격을 바꾸면 운명이 바뀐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진 잠재성의, 잠재성에 비추어 볼 때 우리는 단지 절반 정도만 깨어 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육체적, 정신적 자원의 일부만을 사용하고 있을 뿐이다. 인간은 그림으로써 자신의 한계에 한참 못 미치는 삶을 영위한다. 인간은 습관상 활용하지 못하는 다양한 종류의 능력을 소유하고 있다. 이 위와 마찬가지로 잠재의식은 의식을 조종하고 의식은 행동을 조종합니다. 이 때문에 성공하려면 잠재의식을 먼저 컨트롤해야 합니다. 이 반복되는 생각은 시냅스를 변환시키고 시냅스는 생각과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수, 미치는 순환이 일어납니다. 즉 진실이든 거짓이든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같은 생각을 반복하면 그것은 나의 잠재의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이 잠재의식은, 잠재의식은 나의 의식과 행동을 지배합니다. 내 생각이 부정적이고 파괴적이면 실패한 삶을 살게 되고 긍정적이고 승리에 가득 차 있으면 승리함을 살, 삶을 살게 됩니다.
내가 재능 없고 가난, 가난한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단념하면 그 상태가 지속됩니다. 내 재능은 개발 가능하고 비록 지금은 가난해도 오 년 후에는 부자로 사는 것이 당연한 일이라, 일이며 이미 일어난 미래라고 믿어버리면 그런 삶이 펼쳐집니다. 내가 나에게 들려주는 스토리가 미래를 결정합니다. 물질로 구성된 현실 세계에서 경험은 한계가 있지만 정신 세계에서의 경험은 한계가 없습니다. 비용도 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최상의 미래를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잠재의식을, 잠재의식을, 의식을 컨트롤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마이클 펠프스의 방법을 따라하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그리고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내가 꿈꾸는 미래를 생생하게 머릿속으로 재생해 보는 것입니다. 아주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미래를 현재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소망을 종이에 쓰고 큰 소리로 읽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내 소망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믿어버려야 합니다. 소망이 실제로 이루어지는지는 소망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얼마나 강력하게 믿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 그 소망은 잠재의식이 되고 잠재의식, 잠재의식은 의식을 조종하고 의식은 행동을 일으켜서 소망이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반복, 매일 반복 재생하는 것이 잠재의식을 컨트롤하는 핵심입니다.